여불위를 다시 만나는 거지. 자, 그래, 여불위 승상님, 저 장당 장군이 이제 간다고 그랬으니까 보내면 되긴 되는데, 제 계책으로는 굳이 그럴 것까지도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 내가 직접 조나라에 가가지고 조나라가 알아서 이렇게 하도록, 그리고 연나라한테 뭐 장당 보낼 필요도 없게 알아서 이리저리저리 쪼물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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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놓고 올 테니까 저를 조나라로 보내주십시오. 야, 사실 그 정도면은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장당이 연나라까지 조나라가 가야 될 이유도 없어. 그렇게만 한다 그러면. 근데 이제 여불위가 옛날 같았으면 뭔 이 코딱지만한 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냐 그러고 내쫓아버렸겠지만, 아니 자기도 설득 못 시킨 장당을 가가지고 불과 몇십 분 만에 어 해가지고 홀딱 당겨가지고 어 이렇게 해버리니까, 야, 이 여불위의 재주를 믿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. 그래가지고 이, 예, 여불위가, 예, 저, 그 진시황이 있는 진왕정이라고 그랬지, 그때는. 진왕정에게 찾아가가지고 이 감무의 손자 감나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그렇게 이게, 예, 머리가 좋아요. 이게 잘 돌아가고 이것도 잘하고 그러니까는 얘를 조나라에 보내면은 지가 조나라 왕을 설득을 시키겠다고 그러니까, 아, 이게 저 얘를 좀 조나라로 사신을 좀 보냈으면 좋겠다. 예. 그러니까는 이 진, 그 진왕정, 나중에 진시황이 되는 애가 얘가 진왕정입니다. 이 진왕정이 그 말을 듣고는, 어이, 그래? 그렇게 대단한 애가 있어? 그러면 잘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야지. 그러고는 좋은 막 이제 황금마차 이런 거, 좋은 술에 열대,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바리바리 보물도 실어주고 시종할 사람을 백 명을, 예, 똘, 쫄자 백 명을 달아, 부하 백 명을, 열두 살짜리 부하를 백 명을 달아주는 거야. 그래가지고 조나라의 진나라의 정식 사신으로 보냅니다. 자, 이 감나가 그 화려한 행렬을 이끌고 조나라의 딱 수도에 도착을 했어. 자, 그러니까 이제 조도양 왕이죠. 그때 당시에 조나라 임금이 진나라에서 사신이 왔으면 이거를 함부로 할 수는 없지. 예. 그러니까는 이, 어, 조나라 왕이 이제 이 어린 감나를 잘 맞이해가지고 이제 진수 성찬을 해가지고 일단 먹이고, 예, 술도 줬대는데 열두 살을 술을 주면 어떡해! 근데 그때는 열두 살도 술 먹었다 그럽니다. 하여튼 어쨌거나, 예. 자, 그래가지고 이제 이 감나가 조나라 임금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
자, 지금 저 조나라 임금님, 연나라에서 연태자 단이 우리 진나라에 볼모로 온 거 아세요? 그러니까 아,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. 그래. 그러면 진나라에서 장군 장당을 연나라 재상으로 삼으려고 보내려고 그러는 것도 아세요? 그러니까는 아, 이제 그래도 이 조나라가 정보원은 좀 뭐 잘했는 모양이니까 아, 그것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. 예. 자, 그러니까 이제 그때 이 감라가 얘기하는 거죠. 아니, 그러면 조나라에서는 재상을 보내고 연나라에서는 왕자 태자를 보내고 그러는데, 그러면 둘이서 수교를 맺고 앞으로 친하게 지내고 뭐 그러려고 그러는 거 아시죠? 그러니까 아, 당연히 뭐 그러려고. 아니, 그러니까는 서로 그렇잖아. 무슨 평화협정 이런 거 왜 맺어? 앞으로 친하게 힘을 합쳐서. 자, 그러면 그 힘을 합쳐서 뭘 할 것 같습니까? 라고 이제 감라가 물었죠. 그러니까 그 이제 말을 못하고 어버버버버 하고 있는 거야. 자, 두 나라가 힘을 합친다는 것은 바로 당신의 조나라를 공격을 하기 위해서지 않겠습니까? 예. 자, 우리가 당신의 조나라를 쳐서 저 하간 땅을 뺏어서 어디 어디 성 몇 개는 연나라 주고 나머지 몇 개는 우리 진나라가 갖고 이러려고 그러는 건데, 어, 어떻게 알으셨어요? 모르셨어요? 막 이제 물고. 조도양왕이 깜짝 놀랐겠죠. 대충 비슷하게는 알아도 뭐 하간 땅에 무슨 성 무슨 성 아주 디테일하게 얘기, 디테일하게 얘기하니까 야, 이거 어떡하지, 큰일 났네. 그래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는데 뭐가 막 오고 그래, 문자가. 죄송합니다. 예. 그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있는데, 예. 그때 이 감라가 다시 말을 하죠. 그러지 마시고 차라리 지금 그 하간 땅에 성 다섯 개만 띄어서 우리 진나라에 이제 바쳐라. 그리고 우리 진나라하고 이 조나라가 화친을 맺어라. 그러면 우리가 연나라하고의 그 화친을 끊어버리겠다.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장수 장당도 연나라의 재상으로 보내지도 않고, 그리고 니네 조나라하고 우리 진나라가 힘을 합쳐서 연나라를 공격해. 그래서 연나라 성을 뺏어서 거기서 몇 개, 한 열댓 개 성 너 갖고 나머지 몇 개는 우리가 갖고, 그러면은 너는 지금 하간 땅 다섯 개 성, 하간 땅의 성 다섯 개를 우리한테 바치면 손해겠지만 연나라 성 한 열댓 개 네가 가지면 이익이잖아. 개수가 다섯 개 대 열 몇 개. 예? 이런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우리하고 합의 좀 볼래? 예.
이 감라 열두 살짜리가 이런 계책을 여기 가서 이제 썰을 구라를 풀어버린 거지. 자, 조나라 입장에서는요, 물론 그 이걸 받아들여서 이 계책대로만 되면 되게 이익도 이익이야. 그렇지만 이익을 떠나서 이 계책을 거절했다가는 연나라와 진나라의 연합군에게 샌드위치로 당해가지고 작살이 나고 그러면 손해만 보는, 그러니까 존, 진, 에, 이 조나라 입장에서는 거부할 명분도 이유도 잘 없지만 실리도 없는, 거부했다가면은 그냥 나만 작살나고 얘가 하자는 대로 하면 오히려 좀 이익도 볼 수 있는 이런 조건입니다. 그러니까 조나라가 거절을 할 이유가 없지. 자, 그래가지고 이 조, 도양왕이 감라하고 그걸 합의서를 엠오유를 작성을 하고 오히려 이 감라에게 수많은 황금과 백옥과 보물을 선물로 주고요. 그 하간 땅, 하간 땅이라는 데는 아, 이 하라는 게요, 황하를 말합니다. 황하가 저기 저, 에, 티벳에서 발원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위로 쭉 올라갔다가 리을자처럼 이렇게 해서 니은자를 이렇게 꺾어서 황하로 나가거든. 그 하가, 어, 황하를 하라고 그러고요. 하간은 사이간, 그 황하와 저기에 어디에 사이, 예, 요거를 말하는 건데, 이게, 예, 여기 지도! 여기가 하간이야! 여기 황하고, 예, 여기가 하간이야! 하여튼 뭐 모르겠다! 하여튼 뭐, 예, 그 매우 요충지기도 하고, 황하 주변 뭡니까? 확, 땅이 흙, 황토흙이잖아. 대충 씨 뿌려놓으면은, 집어 던져놓으면은 막 자라 곡식이. 그렇게 비옥한 곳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매우, 예, 인구도 많고 좋은 성인 땅, 땅, 성 다섯 개인데 이거를 진나라한테 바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 감라가, 예, 그 어린애가 쫄래쫄래 그 수레 타고 진나, 조나라 가가지고, 아니, 성 다섯 개를 또 덜컥 갖고 진나라로 돌아온 거야. 그러니까는, 야, 진나라 그 여불위, 그리고 진왕정, 나중에 진시황, 이 진왕정이 <laughs> 기가 막히잖아요. 참, 그 어린애가. 그래가지고, 와, 대단하다, 진짜. 얼마나 기쁘지, 재미, 즐겁고, 어, 대단히 기뻐했다. 그래가지고 이 어린 감라를 매우 칭찬을 했다고 그럽니다. 그리고, 에, 진왕정, 그리고 여불위도 매우 기뻐했겠지만 또 한 사람 기뻐한 사람이 있지. 장당. 예, 얘는 연나라 안 가도 되잖아. 그냥 뭐 지 집에 있으면 돼. 그러니까 장당도 그냥 생으로, 예, 모든 저 문제가 다 해결이 돼버린 거죠. 그래서 장당도 매우 기뻐하며 감라에게 정, 어, 진심으로 고마워하였다 라고 합니다.
음. 자, 그래서요, 에, 뭐, 이제 하여튼 뭐, 그 나중에 그 조나라하고요, 이런 저러 해가지고, 이 조나라가 그 연나라를 공격을 해가지고 성을 삼십 개를 뺏어가지고 그 중에 성 열아홉 개, 와, 다섯 개 주고 열아홉 개 먹었으면 열네 개 남았네. 성을 뭐 꼭 그렇게 직접 비교할 순 없지만, 야, 열아홉 개 성은 자기네가 가지고 그 중에 열한 개 성은 진나라에 바쳤다. 예, 그렇죠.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조나라는 뭐 그래도 오히려 이득 남겼지. 남는 장사했지. 진나라는 날로 성 열여섯 개 먹었죠. 그 조그만 애 하나 갔다 오는 바람에 합이 열여섯 개잖아. 열여섯 개 먹었고. 아니, 연나라만 박살났네. 연나라만 배신, 진나라한테 배신당하고 섬 삼십 개, 성 삼십 개 뺏기고. 아이씨, 이게 뭐야. 작살났죠. 그리고 그 연태자 단은 진나라에 가서 볼모로 잡혀 있었다고 그랬죠. 예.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거는 뭐, 뭐 꽝덤에도 다 놓친 꼴이 됐지. 아, 볼모 잡히고 뭐 그래 뭐 진나라에선 누구 보내고 해가지고 조약 맺고 해서 조나라 공격해서 성 뺏어서 나눠 갖기로 했는데 뺏어 갖기는커녕 내 거 삼십 개 뺏겼잖아, 성을. 그리고 연태자 단 우리 태자는 아직도 진나라에 볼모로 잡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나중에 진나라가, 아, 이 연나라가 진나라를 무지하게 시-, 매-, 미워하게 됩니다. 예. 빡칠만 하지. 근데 뭐 지가 뭐 약이 오르고 부하가 치밀은들 힘없는 연나라가 진나라를 어떡하겠어. 그래가지고 나중에, 에, 이 진나라, 이 그 진시황 그거를 암살하는 뭐 이런 그 연태자 단이 뭐 이런 게 나오는데, 이게 바로 자객열전의 형가 이야기인데, 그 자세한 이야기는, 예, 형가열전, 에, 자객열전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로 하고, 자객열전에서 이런 형가가 나온 이유는 바로 이러한데 이유가 있었다 하는 정도로 이야기를 하면서 요거는 이야기를 이제, 예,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쨌기나 이 진나라의 나중에 시황제가 되는 진왕 정, 진왕 정이 너무 기분이 좋고 기뻐서 어린 감라 열두 살짜리한테 상경벼슬을 주고, 예, 그리고 이, 저, 이, 이 감라의 할아버지 감무, 그 진무왕을 죽게 한, 죽게 한 죄를 뒤집어 쓰고 위나라로 도망가서 죽고 그랬다고 그랬잖아요. 예, 그러면 그때 진나라에 있을 때 이 감무의 재산, 집, 논, 밭 이런 거 다 있었을 텐데 외국으로 도망갔으니까 다 압수당하고 그랬겠지. 예.
그때의 그 집과 저택, 뭐 논밭 이런 거를 다 감라에게 다시 돌려주었다. 그래서 열두 살짜리가 자기 할아버지 감무의 그 명예와 이것까지 다 되찾고 재산, 집, 땅, 논, 뭐, 예, 뭐 이런 것까지 다 되찾을 수 있었다. 대단하죠. 예, 그래서 오늘날 감라는 열두 살에 승상이 되었다 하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어느 날, 자, 이 열두 살짜리 감라가 이제 재상, 뭐 상경이 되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뭐 이러저러 뭐 잘 지내다가 어느 날 낮에 이제 책을 이렇게 앉아서 읽다가 아무 느닷없이 막 졸음이 쏟아지는 거야. 아, 나도 책만 보면 막 졸음이 쏟아지거든. 예, 책 보다가 막 졸음이 쏟아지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꼬박꼬박 졸았겠지. 예, 이제 잠이 들었어요. 근데 꿈에 어떤 붉은 옷을 입은 사람이 나타나가지고, 예, 이 감라한테 이야기를 하더래. 나는 옥황상제의 분부를 받고 그대를 데리러 왔다. 예. 그래가지고 얘가 따라갔는 모양이죠. <laughs> 그래서 이 감라는 무슨 뭐 병이 걸렸다거나 어디가 아프거나 사고가 난 것도 아닌데 열두 살 나이에 어느 날 낮에 멀쩡하게 책 읽다가 에, 잠들듯이 죽었다. 그러니까 마치 무슨 뭐 이거는 이쯤 되면 전설의 고향 비슷도 하고 그러네. 뭐 하여튼 뭐 그렇거나 뭐 말거나 하여튼 감라는 어, 오히려 나중에 더 나이 먹어가지고 크게 어떻게 인물이 될 수 있을지 모르는데 그렇게 바로 죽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 예. 자, 자, 요렇게 저리자 감무 열전 요거를 다 살펴보고 그 전편에서 전전편인가 하여튼 뭐 진무왕 소 끌다가 이제 이거 다리마댕이 날라가 전갱이 날라가서 죽었죠. 그래서 이제 감무는 그렇게 그렇게 도망갔다가 위나라에서 죽고 했던 저리자 감무 열전을 다 알아봤고요. 마지막에 보너스로 감무 이야기, 아니, 저 감무의 손자 감라 이야기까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에, 저리자, 요, 뭐, 뭐, 마지막에 뭐 평이라고 그럴까? 이 사마천의 그 마지막에 이제 그 평가가 있습니다. 예, 저리자는 그 진나라의 왕족이잖아요. 그러니까는 이제 뭐, 뭐 당연히 어느 정도 벼슬은 나가겠지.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저리자에게는 여러 가지 지혜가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뭐 이 사람은 이런 벼슬에서 뭐 이렇게 높은 자리에 있을 법한 인물이었다라고 평을 했고요. 감무는 하체의 여염집 출신으로 일어나 제후들 사이에 그 이름을 드러내 에, 강한 제나라와 초나라에 등용되었다. 요거는 나중에 이제 이 감무가 진나라에서 도망가가지고 제나라 가서 제나라 재상도 되고 초나라 가서 초나라 재상도 하고 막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여러 군데 벼슬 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. 뭐 저는 여기서 설명하기에 위나라 가서 도망갔다 그냥 죽었다 그랬지만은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자, 그리고 감나. 감나는 어린 소년이었지만 에, 기이한 계책을 내어 후세에 그 명성을 칭송받았다. 행실이 돈독한 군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역시 전국시대의 책사임에는 틀림없다라고 평을 했네요. 아, 그래. 자, 요렇게 모든 내용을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사 편까지 찍고 나머지를 한 편에 한 십몇 분짜리를 찍었었는데 영 내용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뒤집어 엎고 다시 이렇게, 이게 지금 시간상으로 봤을 때, 예, 대략 두 편은 똑같다고 없겠어. <laughs> 한 편 늘었다. 그래요. 하여튼 뭐 요 정도로 이제 준비된 이야기 다 마치고요. 다음번에는 어, 자, 양후열전이야. 다음번에는 이 양후위염이라는 사람인데, 이 양후위염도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대단히 유명한 인물은 아닙니다. 그런데 어쨌거나 예, 나도 뭐 그렇게 딱히 양후한테, 양후위염한테 큰 관심은 없는데 뭐 내용이 그렇게 재미없진 않아요. 그러니까는 나, 다음번에는 또 이 양후열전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기로 하고 오늘 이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이 저리자 감무열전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봐주시느라고 수고했고요. 다음 편 양후열전에서 예, 또다시 이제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 예, thank you thank you. 아, 맞다. 구독, 좋아요, 예, 알잖아. 예, 감사합니다. <laughs>